안녕하세요. 서귀포시 서부종합사회복지관 사회복지사가 지역사회에 제안하는 복지관 동아리 내가 만든 이웃 사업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귀포시 서부종합사회복지관처럼 농어촌에 있는 복지관, 또 직원이 작은 복지관에게 아주 유용한 사업 진행 방식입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회계직원, 관리자도 이웃 모임을 주선하고 활동합니다. 스스로 지역 내에 필요한 활동, 해보고 싶은 활동을 이웃에 제안하고 모집하고 진행합니다. 직원이 재미있어하고 해보고 싶은 활동이기 때문에 새롭고 다양한 활동들이 자연스럽게 생겼습니다. 첫 장 발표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표는 실제 진행했던 직원들이 지역사회에 진행해보자 했던 마을 모임들 리스트입니다. 이 리스트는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려고 만든 것이 아니라 매월 프로그램 소개지에 담아져서 지역 주민이 보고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마을 모임 소개지가 나와서 제일 처음으로 대정읍 맞춤형 복지팀 변인자 계장님을 만났습니다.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마을 모임 목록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관계로 사례 관리하고자 제안드렸습니다. 어려운 분 만날 때마다 이 목록을 가지고 제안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형편이 어려운 분이라 할지라도 해볼 만한 활동, 함께할 이웃이 있다면 하루하루가 생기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서귀포시 서부종합사회복지관은 농어촌에 있는 복지관입니다. 직원도 9명으로 아주 작은 편이고요. 하지만 이 이웃 동아리 방식으로 사업을 진행하면 재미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활동들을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발표 순서는 이와 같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내가 만든 이웃 사업 진행하기 전에 선행 연구했습니다. 저희 복지관은 새로운 사업을 하기 전에 같은 책을 한 권 정해놓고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읽는 책은 푸른복지에서 출판한 사회사업가들이 자신의 실천을 기록한 책들입니다. 네, 김세진 선생님께서 선물해 주셨는데요. 여러 번, 여러 번 책을 선물 받고 또 함께 읽었습니다. 매일 시간 정해놓고 읽었습니다. 읽고 실천을 돌아보고 정리합니다. 의견을 나누고 생각을 보탭니다. 앞으로의 일을 구상합니다. 복지우결 방식의 실천 방법입니다. 2월 한 달 동안에는 팀별 스터디로 전체 모여서 관련 기록을 찾아 읽고 쓰고 준비했습니다. 좋은 성과는 읽고 쓰는 가운데 찾아옵니다. 이제 기획인데요. 지역 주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2019 내가 만든 이웃 활동을 이렇게 간단한 양식의 표를 직원들과 나눠서 활동명과 무슨 활동을 할지, 또 활동의 횟수, 모이고자 하는 인원, 그리고 준비가 필요한 것들, 아주 간단한 표 한 줄만 채우면 기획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사회복지사가 지역 주민에게 제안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평소 일을 하다 보면 우리 지역에 아니면 내가 돕고 있는 분께 이런 모임이 있으면 살만하겠다, 도움이 되겠다, 이런 모임이 구상될 수 있는데요. 사회복지사가 관심 가지고 하고 싶은 모임 몇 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모임 몇 개, 따로 강사를 모집해야 되고 공부하고 준비하고 강습 프로그램 하듯 진행하는 것은 지양합니다. 지역 주민에게 묻고 의논하고 부탁해서 할 수 있는 것, 또 느슨한 형태로 운영합니다. 모임 방법, 진행 방식 따위는 모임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의논하고 정합니다. 전 직원이 참여합니다. 한 개 이상의 모임을 운영하도록 제안했고요. 모든 모임은 개방성의 원칙입니다. 사례 주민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약자의 시간, 여건에 맞게 기획합니다. 사례 주민을 위한 모임을 기획하고 제안합니다. 사례 주민을 위한 모임입니다. 전체 사업계획서는 지역 조직 담당자가 작성하고 운영일지, 사진과 실적 따위는 제안자가 챙깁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가 2019년에 사용했던 출석부와 운영일지인데요. 출석부의 인원 출석하고 운영일지 간단하게 적는 것만 제안자가 하면 되고, 나머지 실적을 취합하고 계획서를 작성하고 결과보고서 쓰는 것은 이 사업의 담당자가 한 번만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준비, 앞서 말씀드렸듯이 직원 선행 연구를 업무 시간 동안 매일 같은 책을 읽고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모임이 잘 이루어지려면 모임에 참여할 한두 분이 필요한데요. 그 한두 분을 적극 섭외했습니다. 모임을 생각하여 전체 분위기에 좋은 영향을 줄 만한 분을 찾아서 부탁드렸죠. 그리고 활동을 떠올릴 수 있는 그림, 사진, 내용을 담아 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포스터를 이젤에 붙이고 포스트잇으로 이름, 연락처를 적을 수 있도록 필기구를 준비했습니다. 마을 모임 사업 설명회에서 담당자가 지역 주민에게 제안합니다. 수강 신청을 즉석에서 받는 거죠. 수강 신청자가 없으면 별도의 기간을 두고 받는데요. 혹시 신청자가 아예 없거나 적어서 운영될 수 없으면 폐강됩니다. 사업 담당자들이 이제 지역 주민에게 제안한 포스터입니다. 이웃과 함께하는 낚시 모임, 또 이웃과 함께하는 자기개발 모임, 이웃과 함께하는 목욕탕 가는 모임, 어른들과 함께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고 자소서 쓰는 모임, 함께 족구하는 모임, 함께 캠핑하는 모임, 젊은 마을에 남자 20, 30대 남자들이 모여서 함께 당구장 가는 모임, 지역 주민과 함께 나만의 앨범 만드는 모임, 탁구 치는 모임. 이쪽 대정에 돌고래 서식지가 있는데 돌고래 보면서 수다하는 모임, 우리 마을 다니면서 산책하는 모임, 함께 운동하는 모임, 이렇게 다양한 모임들이 제안되었습니다. 이 모임들을 이렇게 포스터로 출력해서 사업 설명회 날을 정하고 사업 설명회 진행 전에 함께 사진 찍은 사진입니다. 각자가 제안하고 있는 모임에 대해서 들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젤에 이 설명하는 포스트잇을 붙여서 양쪽에 지역 주민들이 보고 신청할 수 있도록 준비해 뒀습니다. 각자가 지금 앞 그 무대로 나와서 지역 주민에게 각자의 모임을 소개하는 사진입니다. 굉장히 열정적으로 자기 모임을 알리고 참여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실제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즉석에서 이 모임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자신의 이름과 연락처를 적어주셨습니다. 실제 어떻게 진행했는지 진행했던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아까 이웃과 캠핑하고 싶다고 제안했던 김진혁 팀장님 모임인데요. 실제로 캠핑 함께 진행했던 사진입니다. 굉장히 정겹죠? 실행의 방법. 첫째는 근무시간 혹은 연장 근무시간 내에서 마을 모임 진행하자. 별도 이렇게 별도 업무 시간 외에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장받을 수 있는 근무 시간이나 연장 근무 시간 내에 부담 없이 진행하자고 말했고요. 또 월 1회 담당자를 포함해서 3명 이상만 모이면 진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활동을 알릴 수 있는 글, 사진, 또 사회사업적 의미에 대한 글쓰기를 해달라고 부탁드렸고요. 모임 유지에 대한 부담감을 갖지 말자. 연말까지 모임 몇 회, 또 몇 명 이상 모이는 그런 실적 따위에 마음 쓰지 말자. 마음껏 제안하고 모집하고 진행하자 이렇게 얘기했고요. 각 담당자별로 1년은 10만 원까지 예산으로 쓸 수 있다고 가이드를 제시했습니다. 이건 참여자분들, 마을 모임에 참여한 분들께 제안했던 건데요. 당사자분들도 그 모임을 잘하기 위해서 함께 공부해보자 제안했습니다. 당사자 선행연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임 참여자가 도서관 또 인터넷 컴퓨터를 활용해서 지식 정보를 찾아서 활동을 구상할 수 있도록 제안드렸습니다. 또 모임 리더가 세워져서 카페 게시판이나 활동 일지에 간단하게 활동을 기록하도록 말씀드렸습니다. 각 활동별로 번개 모집하여 모집의 회원이 아닌 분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아주 느슨하게 진행하자. 특별히 어려운 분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제안하자.
그리고 각각의 모임이 잘 진행되기 위해서 기획단이 세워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한두 명이라도 모임을 준비할 수 있도록, 그래야지 이웃 모임이 자연스럽게 운영될 수 있음을 설명드렸습니다. 어깨 동무 탁구 치기. 예, 지금 탁구를 지도해 주시는 어르신과 또 초등학교 학생들이 어르신은 탁구를 잘 치시는 분이고 아이는 탁구에 관심이 가지고 있는 친구여서 마을의 탁구 고수 어르신을 선생님을 모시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탁구 모임으로 이 모임을 진행할 수 있어서 아주 자랑스러워 하셨고요. 그 탁구를 배우고 싶어하는 아이도 마을의 어르신이 가르쳐 주기 때문에 더 열심히 배웠습니다. 이거는 내일은 자격증왕 모임으로 제가 제안했던 모임인데요. 자기 개발에 관심 있는 분 해서 모집했는데 네 분이 모집됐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취득하고 싶은 자격증 한 개씩 정해서 어떻게 하면 그 자격증을 딸 수 있는지 정보를 찾고 준비해 보자고 했습니다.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장애인 활동보조사, 회계 자격증, 장애인 재활사 등 다양한 내용들이 나왔고요. 복지관에서 여러 번 진행하다가 한 번은 조은임 회원분이 자기 집으로 초대했어요. 복지관에서 모이다가 집으로 초대받은 거죠. 관계의 발전이 생겼습니다. 바다와 산방산이 잘 보이는 곳, 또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분위기 좋은 곳에서 잘 대접받았습니다. 좋은 차를 내주셔서 마시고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서로 묻고 답하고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서로 살아온 이야기, 최근 관심사, 앞으로 계획까지 이야기 주제가 다양하게 흘러갔습니다. 모임을 하기 전까지 몰랐던 서로를 알아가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했던 사회사업 의미, 그 활동 그 자체보다 관계를 만들고 서로 알아갈 수 있도록 제안했던 그 목표가 이루어진 거죠. 이건 함께 운동하는 모임, before and after인데요. 혼자 운동하지 말고 함께 운동하면 어떨까 하는 모임으로 제안했고, 이때 청소년 또 마을의 청년들 이렇게 참여해서 맨손 운동 같이 했습니다.
우리 마을 목욕탕 가는 날의 4월 정기 모임이었어요. 우리 복지관에는 이웃과 함께 목욕탕 가는 모임, 청소년 4명, 어르신 부부 두 내외가 참여했고, 매달 셋째 주 토요일 날 마을 목욕탕에 가서 함께 목욕했습니다. 나만의 앨범 만들기 모임이었어요. 우리 제주도에는 아주 풍광 좋은 곳이 많은데 함께 다니면서 이야기도 하고 사진도 찍고 그 사진을 모아서 앨범 만들자. 이런 과정에서 어렸을 때부터의 추억, 좋은 장소와 맛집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4명으로 시작한 모임이 어느덧 8명까지 늘어났죠. 서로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알아가고 일상을 나누는 모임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어르신 자서전 쓰기 모임인데요. 매주 금요일 1시간 정도 모임을 가졌습니다. 써온 글 가져와서 서로 소리내서 읽거나 생각나는 글을 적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마을 청년이 모이는 이웃 모임. 이거는 존재만으로도 의미 있었어요. 점심시간쯤에 모여서 함께 당구치고 짜장면 시켜 먹었습니다. 짜장면은 당구장에서는 지역에 있는 20, 30대 청년들이 같이 당구도 하고 짜장면도 같이 먹으면서 청년들의 사는 이야기도 듣고 더 나아가 이 지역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할 수 있는 모임이었습니다. 우리 동네 마을 산책 모임인데요. 마을길을 다니며 오손도손 이야기하고 산책하는 그런 모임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실제 어르신들이 답사도 가고 식당도 정하고 교통편도 자기 차로 이렇게 함께하는 회원분들을 모시고 갔었습니다. 돌고래 수다. 돌고래를 보면서 가볍게 이야기 나누고 차 한잔 마시는 모임. 이때 산책하다가 해녀분께 해삼을 얻어서 같이 나눠 먹기도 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여학생들, 별에는 밤 모임이었는데요. 서로 관심 있는 노래, 가수, 또 서로 장난치기도 하고 앞으로 어떻게 만날지에 대한 이야기, 20살이 됐을 때 어땠으면 하는 바램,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이거는 낭만 캠핑, 앞으로 캠핑 어떻게 진행할지 모여서 상의하는 사진이었어요. 낭만 캠핑 사전 모임 때 늘 캠핑 해보고 싶었는데 혼자서는 어렵다. 캠핑을 자주 했는데 캠핑 장비도 없다. 이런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이때 나왔던 얘기를 들어보니 대부분 캠핑 경험도 없고 혼자 하기에는 어려움이 많다고 하셔서 이 모임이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마음도 들었지만 바꿔 생각해보니 혼자 하기 어렵기에 함께하면 할 수 있겠다. 이 캠핑도 이웃 모임으로 해보자. 이런 기록을 김진혁 팀장이 남겼죠. 실제 제주도에 아주 좋은 캠핑장을 한 분이 알아보시고 예약도 하고 함께 캠핑했던 사진입니다. 음식도 한두 가지 해와서 좀 넉넉하게 해와서 나눠 먹는 방식으로 진행했고요. 밤에는 부모님들끼리 모여서 따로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낭만 캠핑 처음 모임에 나온 이야기들을 김진혁 팀장이 정리한 글입니다. 이때 한 회원분께서 아이들과 캠핑을 늘 하고 싶었는데 그동안 못했다가 이런 모임을 통해서 해보니까 아, 이렇게라도 앞으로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아이들이 좋아해서 기뻤다고 합니다. 또 자기가 밖에서 만나는 사람들 얼굴만 알아서 대충 인사만 하고 말을 나눈 적 없는데 이런 기회가 있어서 얘기도 하게 되고 다음에 또 만나게 되면 말이라도 걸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모임 진행한 게 감사하다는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관계를 만들고 그 관계가 깊어질 수 있는 모임, 캠핑은 소재인 거죠.
낚시도 좋은 소재였습니다. 지역에 낚시하고 싶은 분들을 모았는데 중학교 1학년 남학생들이 낚시하고 싶다고 이 모임에 참여했고, 또 제주도에 내려오신 지 얼마 안 된 어르신 내외 분도 참석했습니다. 낚싯대는 지역에 어른께 낚싯대를 빌려서 사용했고요. 매월 한 번 토요일 날 모여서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이때 함께 낚시도 하고 라면도 끓여 먹고, 라면은 어르신 내외분이 끓여줘서 맛있게 먹었죠. 낚시 모임은 꾸준히 진행을 했고요. 통발을 던져서 통발 안에 문어가 2마리 잡혀서 함께 문어 라면도 끓이고 문어 숙회도 해먹고 아주 재미있게 진행했었습니다. 그해 여름에는 가족 낚시 대회를 열어서 청소년들이 마을 어른의 도움을 받아서 직접 준비하고 진행하고 시상까지 하는 가족 낚시 대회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복지관의 다양한 사업들이 그 복지관 동아리 사업으로 생겼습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 복지관의 내가 만든 이웃, 사회복지사가 지역사회에 제안하는 동아리 사업에 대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